안녕하세요. 전 뚜비민트입니다. 제가 첫 방송이어서요. 음, 많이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해 좀 부탁드려요. 이제 제가 멤버가 먼저 제가 토핑 소개할 건데, 음, 영상 처음이니까 뭐 만드는 거 좀 어색하다, 어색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먼저 구슬. 그래서 토핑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생크림. 네, 이건 고컬, 고컬이고요. 어떤 언니가 줬어요. 난 파인애플 토핑 있고요. 얼음 토핑, 제작은 목공풀이고요. 네, 그리고 악플 달아주지 마시고요. 악플 다시는 충고, 그다음 구독 많이 해주세요. 나 이거는 식기인데 이건 집게고요. 그다음 숟가락도 있고 포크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푸치노도 있고 접시도 있고요. 이거는 감자튀김하고 케첩, 햄버거하고 콜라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토핑 속에 생물에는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소개 안 해요. 생물에는. 이건 롤케이크 종류입니다. 이게 제가 화면이 너무 그래가지고. 나 이거는 바나나, 골든 키위 같은 거. 나 이거는 레몬이고요. 이건 라임, 이건 사과 대박 큰 거. 키위도 있고 딸기도 있고 귤 토핑도 있고 오렌지 토핑도 있고요. 라임 토핑도 있어요. 나 이것도 라임 토핑 있고 체리 토핑 있고 오렌지 토핑 있고 딸기 토핑 있고 체리 토핑 있고 했나? 음, 토마토 토핑 있습니다. 그다음 이거는 당근 토핑인데 당근 토핑은 언니가 사줬고 기타에도 김밥 토핑 있고 여기 무 토핑도 있고요. 가지 토핑도 있습니다. 그다음 이건 생크림 토핑하고 식빵 토핑입니다. 그다음에 이거 하트 토핑도 있고 장미 토핑도 있고 아이스크림 토핑도 있고 스마일 토핑도 있고요. 김밥 토핑도 있습니다. 네, 너무 빨리 끝낸 것 같아서. 네, 이거는 식기. 이것도 이럴 때. 남, 이거는 딸기입니다.
제가 이거 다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사과나 아니면 토마토 이고요. 이거는 이거는 줄무늬 사탕, 애플 사과 토핑이랑, 네, 이건 딸기 토핑. 아, 딸기 사 줄무늬 사탕입니다. 너무 빨리 끝낸 것 같아서 제 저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아니요. 그, 제가 미니푸님이랑 판다미니님의 사촌 동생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올려볼라 했는데요. 영상을 올리려고요. 잘 봐주시고요. 제가 핸드폰을, 이건 아빠 폰이어가지고 핸드폰을 제가 바꿀 때가 다 됐어요. 그래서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몰라요. 죄송해요. 그러면 여러분, 빠이빠이 할 시간. 빠이빠이. 아, 맞다. 토핑 더 있어. 롤케이크 토핑인데 제가 손수 만든 롤케이크 토핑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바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어, 뭐야.